카야, 빨리 뛰어. 우리 늦었어. <laughs> 지금 아이들 둘 다 등원시키고 집에 왔습니다. 사실은 이번 주 주간이 저희 카야라니 두 아이들의 생일 주간입니다. 1년 연중 행사 중에 제일 두려워하는 주간이 카야라니 생일 주간입니다. 왜냐면 아이들이 생일이 딱 하루 차이예요. 라니가 17일, 카야가 18일. 그래가지고 조금 바빠요. 주변 분들도 이제 엄마는 편하겠다. 그냥 이제 좀 싸잡아서 아이들 둘 다 이제 생일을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좀 좋지 않나라는 말씀들 많이 해주시는데 사실은 그렇진 않아요. 제가 성격상 제가 둘째이에요. 제가 오빠 있고 제가 둘째이다 보니까 그렇다 해가지고 제가 막 뭘 안 받거나 그러진 않았었는데 카야를 위한 것도 있고 라니를 위한 것도 있고 그냥 따로따로 생일을, 그러니까 저녁 식사만이라도 따로따로 하는 게 낫지 않나 싶은 저만의 개인적인, 엄마로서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근데 이제 오늘은 조금 편집 좀 하다가 아이들 하원하는 시간 전에까지 편집 좀 하다가 운동을 좀 할까라는 생각은 하지만 실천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 주셔야겠죠. 하이파이브 할까?
하지 마. 하지 마.
피스들이 하나둘씩 없긴 하지만 완성. 선물 줘? 카야 친구 써니한테 받은 선물.
뭐?
두 번째 생일 처음으로 받은 선물. 기분이 좋아?
응.
어? 한번 뜯어볼래?
응.
오픈해봐. 써니 thank you 해야지.
이게.
라니 진짜, 아, 엄마 쓰레기 주는 거야? 알았어, 고마워. 우와, 라니 좋겠다.
이제 타겟 왔습니다, 여러분. 일단 라니 것도 잠깐 보고 애들 생일 선물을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사줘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아, 카야가 뭐 이런 거 사달라는데? 바비 어디 있어, 바비. 아, 이거다. 와, 너무 비싸다, 엄마. 300불이야. 미안한데 이거는 못 사줘. 너무 충격적인 가격이다. 카야가 원하는 거를 찾았습니다. 아니, 이걸 사달래.
어느 거, 어느 거.
이 기니피그.
누가?
카야가.
응?
몰라. 자기는 키우고 싶은데 우리가 안 키우니까, 못 키우게 하니까. 그래서 내가 이거 비싼 데니까 그래도 좋대.
얼마큼 비싼 줄 모르니까.
그래서 내가 얘기했어. 10, 10, 10, 10, 10, 10, 10, 10 이렇게 했다?
텐텐이 뭐 그거 뭔지 얼마큼
10 알아. 10달러 알아. 근데 내가 10, 10.
가치를 모른다고.
아, 그지. 그래가지고 얘가 막 이래. 아, 비싸다. 그래서 표정이 좀 안 좋더라. 그래서 내가 아, 다행이다. 다른 거 사달라고 하겠다 싶더라고.
음.
근데 갑자기 카야 뭔지 알아? 근데 엄마 돈 많잖아. 아, 바람 엄청 불어. 안 느껴? 어딨어? 아줌마처럼 뭐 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네? 어렵게 어렵게 물 건너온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첫인상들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뭐든지 사람이든 뭐 내가 쓰는 물건의 사물이든 첫인상이 되게 중요한 건데, 저는 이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를 처음 써본 날부터 완전 fall in love 돼버려가지고 제 daily템이 돼버렸어요. 아프니까 청춘이다 막 이런 말들 있잖아요. 아니요, 아프니까 풀리오다. 아프니까 효과 있다. 붓기 빠지는 거에는 정말로 효과가 있어요. 제가 이게 어떻게 효과가 있는지를 설명해 드리자면 제가 서서 한번 써봤거든요, 이거를. 근데 끝났을 때 이 딱 달라붙어 있던 게 흘러 내려가 있었어요. 그만큼 그 사이에 20분 동안에 마사지 받는 동안에 제 붓기가 빠졌다는 얘기잖아요. <laughs> 그래서 너무 어이도 없고 너무 좋기도 하고 진짜 완전 뭐 이런 마사지기가 다 있어 싶을 정도로 되게 새로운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를 한 이제 한 달 반 정도 쓰고 있거든요. 아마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니면 근육통이 있으신 분들은 1단계를 쓰는 걸 추천하고요. 컨디션에 따라, 저 같은 경우에는 컨디션에 따라 1단계에서 3단계까지 왔다리 갔다리 쓰고 있어요. 왜냐면 근육통이 너무 <laughs> 많이 있는 날들은 이 에어펌프가 2.4리터의 에어펌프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제 종아리가 쥐어짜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에어펌프가 들어있어가지고 어떤 느낌인가, 어떻게 마사지 기계가 되나 안 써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혈압을 체크하러 갈 때 아주 빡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거 하면서 터질 것 같은데? 너무 너무 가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에 제 종아리와 여기 밑에 발목까지 왔다리 갔다리 아주 요물처럼 이제 이렇게 쥐어짜고 있는 매력적인 종아리 마사지기입니다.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 같은 경우에는 살살 안 됩니다. 만약에 살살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손으로 지압하세요. 벌써 7차 리뉴얼이 들어가가지고 이제는 이중형으로 이렇게 찍찍이도 있고 옆에 사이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제 애들이랑 같은 방에서 자고 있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잠들었을 때 쓰고, 만약에 이중형이 아니었다면 애들이 자고 있는데 빡 이렇게 벗기면 애들이 깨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간편하게 자크로 쑥 빼버립니다. <laughs> 반바지 입고 할 때는 자국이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쁘죠? 꽃 이쁘죠? 엄마가 2년 전 그리고 6년 전 애기 낳느라 수고했다고 꽃을 사줬습니다. So sweet. 그리고 오늘 이제 제가 힘들어할까봐 제가 화요일 날마다 카야 그 체조 하는데 밥 만들 시간이 없어가지고 엄마가 라니 생일상을 만들어줬습니다. 무슨 응답하라 덕선이 엄마의 스케일만큼 많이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전 대충 밥하고 미역국 만들면 라니의 생일상은 다 맞춰버렸어요. 맘마 주는 거야, 베이비?
응. 아.
누워서 먹으면 체하지 않을까?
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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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 아니,
하지 말래. 라니가 가지고 놀고 싶대. 간다, 간다, 간다. 지 혼자 놀고 싶어서 간다.
I'm making something.
지 간다, 간다.
음.
오, 난 잘 먹네.
엄마, 엄마 좀.
응?
응.
아빠한테 달라고 해.
따비. 엄마 좀.
알았어.
예! 조금 밥을.
매운게는 조금 그 말아야 그거지.
쟤 웃는 거 봐. 웃음 참는 거 봐.
좋아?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
축하합니다.
이렇게
해봐! 후 해봐!
후 해봐.
여기다.
우리 좋아하는 거야 뭐야?
빨리! 후 해, 여기다.
이렇게.
더. 어.
와. 아니, 라니 선물!
우와.
네.
얘 왜 웃음을 참어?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라니 거야.
뭐?
뭐? 라니 거야.
이거?
어. 지금 시간은 저녁 9시 되기 전인데 모두가 조금 고된 하루가 되지 않았나 싶네요. 그래서 라니도 이렇게 소파에서 잠들었고요. 카야랑 형규 오빠는 이미 들어가서 잔다고 합니다. Happy birthday, 카야.
근데 이거 너무 왜? 뭐야? 뭐야? 와우. 다리.
Happy sixth birthday.
<laughs>
오늘은 카야 생일입니다. 그래서 애들 등원시키고 또 쇼핑센터로 왔습니다. 엘사, 디즈니 princess, 에리얼 테마가 너무 많아가지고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네. 엊그저께 카야랑 뒷마당에서 스쿼트 했다고 지금 허벅지가 터지려고 하네. 지금은 카야랑이 오늘 저녁에 먹을 케이크를 픽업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사실 카야의 최애 <laughs> 아린이네가 와서 같이 저녁 먹기로 했어요. 카야라니 생일을 축하할 겸 동네 이웃이다 보니까 불렀는데 갈비찜 하려고 지금 갈비에 핏물을 지금 몇 시간째 빼고 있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조금 쉬겠습니다.
또 나왔습니다. 이번에 H&M에 왔는데요. 제 옷을 좀 사보려고 여기 왔습니다. 카야 생일 파티 때 입을 옷이 있긴 하겠지만 입고 싶지가 않아요. 새로운 옷을 찾고 싶어요. 그래서 한번 쇼핑을 해보겠습니다. 쇼핑 실패한 것 같습니다. 저에게 유교걸 같은 저에게는 너무 짧고 배 보이고 똥꼬 보이고 해가지고 살 게 없네요. 이렇게 아이들 그릇과 아이들의 숟가락으로 그릭 요거트랑 딸기랑 블루베리를 먹고 있습니다. 먹고 싶지? 안 돼. 아야 해. 리아 맛있어?
네, 맞다.
많이 맛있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카야라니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이제 카야라니 생일 당일은 다 끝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실 아무것도 없는 제 쉬는 날입니다. 아무것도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영상을 안 찍을 거예요. 저 너무 보고 싶어 하지 마세요. 해봐.
아,
언니 어디 갔어, 라니?
아니, 그거. 아니, 아니야, 그거.
응. 언니 학교 갔어.
응.
응.
엄마, 이제 해줘.
안아줘 했어. 라니 잘까?
응.
끝나. 라니 잘 자.
됐어.
라니 자는 동안에 카야 내일 친구들이랑 할 생일 파티 파티백을 만들겠습니다. 연필 이렇게 쓰는 거야. 너무 귀엽지? 저 지금 마사지 같이 해야 돼요. 왜냐면 저한테는 시간이 금이거든요. 저는 오늘 긴 바지를 입었어요. 온열 기능을 써가지고 3단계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혹시나 저온 화상을 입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긴 바지나 그 압박밴드를 착용하시고 마사지 기기를 사용하시기를 추천을 합니다. 다 끝났어요.
지금 3시가 넘었는데 라니가 계속 낮잠을 자고 있어가지고 거의 이제 곧 있으면 <laughs> 거의 3시간째 낮잠을 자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배고파가지고 못 기다리다가 베이글 위에 삶은 계란이랑 마요네즈 이렇게 mash 해가지고 간단하게 먹어보겠습니다. 안아줘? 안아줘?
No.
어머나. 그러면 빵 줘? 아니, 빵 먹으니까 맛있어? 기분이 좋아졌어? 이거 맞아? <laughs> 저기요. <laughs> 저기요. 너무 시끄러운데요? 저기요. 예. 예.
네.
<laughs> 형규 오빠는 오늘 회식 나갔고요. 라니는 방에서 잠들었고, 카야는 소파에서 잠들었어요. 저는 내일 카야 친구들이랑 하는 생일 파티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sea salt chips 되게 짜요. 이거랑 마가리타 칵테일 하나 만들고 불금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넷플릭스에 이두나 수지 씨가 나오는 거 그거 지금 보고 있어요. 저는 수요일날 입었던 옷 빨아서 다시 입었습니다. 지금 토요일 카야 친구들이랑 할 생일 파티. 5시 반에 일어나더니 라니 일어났네? 카야 일어나. 왔어. 늦었어. Let's go. Let's go. 라니 맛있어? 어우, 극한 직업이다. <laughs> 극한 직업이다. <laughs> 케이크 하러 가자.
되면 되나?
이거 맞죠?
와우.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애들 놀라겠는데? 너무 동심 파괴돼가지고.
우는 거, 야, 우는 애들 없지?
정말 먹고 싶진 않게 생겼어.
끝났다 이제.
집에 가고 싶어. 카야, did you have a good birthday? Did you like it? I didn't like it. 안에 너무 덥고 너무 정신없었고.
아빠.
에이.
아빠.
그 흥분돼서 잠도 안 와.
안 앉아.
아, 너무 지금 아드레날린이 지금.
떨어지면 이제
나는 어렸을 때 낮잠 자본 적이 없다니까?
어? 너 방귀 꼈어?
방금.
들었어?
응.
막 소리 들었어?
어. 그거 일부러 힘주지 마, 너. 신났다, 신났다.
내년에 할 거야?
생일파티?
어. 할 거야, 안 할 거야? 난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 오빠가 카야가 원하면 해줘야지 해가지고 한 거잖아, 사실은.
다음 내년에도 근데 원하지 않을까?
그거 해준다고?
원하면 해줘야지. 아니, 맥도날드 데리고 가자.
맥도날드 괜찮다.
그러니까. 거기 놀이터 다 있잖아.
시원하고 부모님들은.
어, 어. 좋지.
이건 삼촌 거야.
끝났어.
5만 달러야.
Cheers.
Cheers.
그건 뭐야?
형규 오빠랑 오빠 친구는 저희 저녁 먹으려고 한국마트 가가지고 삼겹살을 사왔습니다. 저는 여기 정리하는 동안에. 카야는 장난감 받은 거 가지고 놀고 있어요. 근데 형규 오빠, 나 이거 정리하고 있었는데 이건 뭐냐? 아니, 제가 생일 케이크 초가 없어가지고 마트 가서 사오라고 했거든요? 근데 짐을 정리해보니까 양초가 들어있어. 이거를 케이크에 어떻게 올려?
<laughs> 급해서 일단 없으면 안 되니까 뭐라도 꺼야 되잖아.
이게 뭐라도 꺼내는 양초.
<laughs> 아, 이거 꽂을 수 있나 이러면서 인재랑 막 얘기하면서 왔거든. 야, 너 이거 사가면 이거 이제 욕먹을 것 같은데 이러더라고. <laughs> 그래서 빵집 같은 게 하나 있더라고. 그래서 물어보니까 초 있더라. 그래서 거기서 다시 3불 주고 샀지.
오늘 카야의 생일 파티 주간이 끝났습니다. 여러분.
근데 아직 우리 가족들이 하는 거 나왔잖아.
To be continued. 카야 생일 파티. 이번 한 주는 카야라니 생일 주간으로 엄청 바쁘고 알차게 보냈지만 이번 영상 어떻게 잘 보셨나요?
<laughs> 이번 영상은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와 함께 했는데요. 제가 너무 좋아해서 우리 독자코 여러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극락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더보기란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선물 이벤트도 있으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총총 하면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청청!